안녕하세요. 이번에 면접 응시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이제부터 자기소개를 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맨 오른쪽에서부터 자기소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윤자랑입니다. 일단 저로부터 말씀드리자면 세계 최고의 공용어인 영어를 능통하게 할 수 있습니다. Let me introduce myself first. I can fluently speak four different languages, and I'm hardworking and passionate, so you'll never regret choosing me. 또한 저는 다양한 자격증이 있습니다. 컴퓨터 1급 자격증부터 시작해서 한자 1급, 토익, 토플 만점뿐만이 아니라 스킨스쿠버, 한식, 중식, 양식 자격증, 상담사 자격증 등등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로 말하자면 어렸을 때부터 각종 모범 수상 경력이 있는 김모범입니다. 어딜 가든 뛰어난 리더십으로 사람들을 이끌어 훌륭한 성과를 내었습니다. 저는 또한 S사의 인턴으로 있던 경험이 있으며 그 당시에 최고의 성과를 이끈 경력이 있습니다. 하지만 더욱 다양한 경험을 해보고자 이 회사에 지원하게 됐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미스 변이에요. 제가 다양한 외국 생활을 통해 creative하고 unique한 아이디어로 회사의 발전을 이끌어낸 경험이 있어요. 다른 사람들이 생각하지 못하는 artistic한 시선으로 많은 인정을 받아왔고 저희 이력서에 있는 많은 추천서들을 보면 아시겠지만 정말 세계적으로 유명하고 amazing한 CEO들이 정말 제가 이렇게 말하긴 뭐하지만 저를 많이 스카우트하려고 러브콜이 끊이질 않았거든요. 제가 세계적인 모던 아트 콘테스트에서 창의적인 부분에서 대상을 받았고요. 요즘 회사는 다 딱딱하잖아요. 그런 곳은 더 이상 발전할 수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아참, 저는 세계적인 차이코프스키 콩쿠르 대회에서 우승한 적이 있어요. 저 정말 양파 같은 사람입니다. 이상입니다.
안녕하세요. 응시자 4번 금수저라고 합니다. 아, 네, 뭐, 저는 어려서부터 저희 아버지의 회사 후계자 수업을 받아왔습니다. 저는 다른 사람보다 현실적으로 회사의 개선점을 잘 파악할 수 있고, 진정한 리더십이 무엇인지 아버지의 모습을 보면서 자랐기 때문에 그 누구보다도 이 회사를 잘 이끌어 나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아버지 회사는 우리나라 상위 10등 회사 안에 드는 A모 기업 아시죠? 하하. 저는 하지만 남들과 다르기 때문에 아버지의 후계자를 거절하고 저희 둘째 삼촌께서 일하고 계신 이 회사에 지원하게 됐습니다. 일하는 저의 모습은 앞으로의 회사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손모아입니다. 저는 BCIT에서 웹디자인을 전공했고 ABC 학원에서 학생들을 가르친 경력이 있습니다. 저는 일한 경력이 많지는 않지만 꾸준히 봉사활동을 해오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모두들 감사합니다. 응시자 5번께서는 다른 사람들에 비해 스펙이 좀 작지만 많은 봉사활동을 하신 것으로 보이네요. 자, 이제 두 가지 질문을 더 드리겠습니다. 먼저는 주말에 근무가 가능한지 우리 응시자 1번부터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네, of course. 저는 이곳에서 제 뼈를 묻겠습니다.
네, 저도 또한 주말 야근 근무 모두 가능합니다.
물론이죠. 저는 워커홀릭이라 일을 너무 좋아해요. 맡겨만 주세요.
아내가 출산 앞두고 있어 출산 뒤 두 달간 주말은 가정에서 시간을 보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저는 크리스찬인데 주말에는 제가 교회에서 교사로 일하고 있어서 죄송하지만 불가능할 것 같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삶의 목적이 무엇인지 들어보고 싶습니다. 자유롭게 이야기를 부탁하겠습니다.
네, 저는 열심히 돈 벌어 부모님께 효도하는 것입니다.
제가 말해보겠습니다. 저는 제 삶의 기준을 하나님께 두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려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도 걱정이 안 되는 건 아니에요. 때로는 환경으로부터 많은 시험에 들 때도 있고 주변 사람들이 교회가 밥 먹여주냐, 너도 스펙 좀 쌓아라 할 때 흔들릴 때도 있어요. 하지만 제일 좋은 것을 저에게 주시며 모든 앞길 예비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열심히 삶을 살아가고 있어요. 앞으로 저의 삶의 목적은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 저를 만나는 사람마다 하나님의 사랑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면접을 마치겠습니다.
You'll never regret choosing me.
짝.
Let me introduce myself first. <laughs> 잠깐만.
네, 저도 또한 주말 야근 근무 모두 가능합니다.
미안해.
드릴이에요?
아, 네, 안녕하세요. 응시자 4번 박수저라고 합니다. 저희
이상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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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해.
아니, 잠깐만.
다시 터져나오는 나의 한숨과 섞인 뜨거운 눈물로 그대 외쳐 부르는 것, 내가 가는 이 길이 어디가 끝인지, 얼마나 가야 하는지, 끝이 있기는 한 건지, 내가 가야 할 이 길이 주신 길이라고 그대로 따라가고 다시는 돌아보지 않으리.
다시 찍어야 되잖아.